돌이와 두꺼비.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돌이라는 아이와 두꺼비라는 아이가 살았대. 돌이는 돌처럼 단단하게 잘 크라고 돌이고, 두꺼비는 두꺼비처럼 오래 살라고 두꺼비지. 둘은 사이가 무척 좋아서 콩 하나가 생겨도 반쪽씩 나누어 먹었대. 그런데 두꺼비에게 슬픈 일이 생겼어. 두꺼비네 아버지가 갑자기 병에 걸려 시름시름 앓다가 그만 돌아가셨지 뭐야. 게다가 얼마 안 있어 두꺼비네 어머니마저 세상을 떠나셨단다. 형제도 없는 두꺼비는 하루아침에 고아가 되었지. 고아가 된 두꺼비는 텅 빈 집에서 날마다 울며 지냈어. 보다 못한 도리가 아버지에게 부탁했어. 아버지, 저 불쌍한 두꺼비를 우리 집에 데려와 저와 함께 살도록 해주세요. 그건 안 된다. 우리 집도 비좁아서 안 돼. 할 수 없이 도리는 묘한 꾀를 하나 냈어. 도리네 집에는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은수저가 있었어. 그걸 아버지 몰래 가져다가 장독대 밑에 숨겨뒀지. 그러고는 시치미를 뚝 떼고 있었어. 은수저가 없어진 걸 알고 아버지가 크게 걱정하고 있을 때 도리가 나서서 말했어. 아버지, 걱정 마세요. 제 친구 두꺼비가 잃은 물건을 잘 찾는 재주가 있어요. 우리 집 은수저도 틀림없이 찾아낼 거예요. 오, 그래? 그럼 어서 두꺼비를 불러오너라. 그런데 아버지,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만약 두꺼비가 은수저를 찾으면 우리 집에서 함께 살게 해주세요. 아무렴, 은수저만 찾으면 그렇게 하고 말고. 그래놓고 도리는 두꺼비를 찾아가서 단단히 일렀지. 우리 아버지가 은수저 있는 곳을 모르시면 다른 소리랑 말고 장독대 밑에 있다고만 해라. 그러면 우리 집에서 함께 살게 될 터이니. 두꺼비는 영문도 모르고 그러마 했지. 두꺼비는 도리를 따라 도리네 집으로 갔어. 오, 두꺼비야. 은수저가 어디에 있는지 어서 가르쳐다오. 도리네 아버지가 묻자 두꺼비가 대답했지. 네, 그건 장독대 밑에 있습니다. 아버지가 장독대 밑을 보니 정말 그곳에 은수저가 있는 거야. 아버지는 약속대로 두꺼비를 한 식구로 받아들였어. 도리는 이제야 소원을 이룬 거지. 그런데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고 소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퍼져나갔어. 아무데 사는 두꺼비라는 아이가 잃어버린 물건을 귀신같이 잘 찾는다지? 잃어버린 물건을 다 찾아내는 신통방통한 아이라는구먼. 이런 소문이 퍼지고 퍼져 마침내 임금님 귀에까지 들어갔어.
마침 임금님은 나랏일에 쓰는 도장인 옥새를 잃어버리고 근심에 잠겨 있었지. 두꺼비라는 아이만 있으면 옥새도 찾을 수 있겠군. 여봐라! 어서 얼른 두꺼비라는 아이를 찾아오너라. 신하들은 두꺼비가 산 마을에 와서 다짜고짜 두꺼비를 잡아 대궐로 데리고 왔어. 오, 네가 두꺼비냐? 열흘의 시간을 줄 터이니 그동안 옥새를 찾아내도록 하여라. 찾아만 주면 큰 상을 내릴 테지만 만약 찾지 못하면 평생 옥에 갇혀 살아야 할 것이니라. 임금님의 말을 듣고 두꺼비는 기가 탁 막혔어. 그도 그럴 것이지. 저는 도리가 시킨 대로 했을 뿐인데 이런 엄청난 일을 떠맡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 두꺼비는 어쩔 수 없이 임금님이 말해준 집에 틀어박혀 밤이나 낮이나 꼼짝도 않고 지냈어. 꼼짝을 하려니 무슨 재주가 있어야 하지. 그렇게 지낸 지 아흘째 되는 날 두꺼비는 방에 가만히 앉아 혼잣말을 했어. 문풍지야, 너는 왜 떨고 있느냐? 바람에 문풍지가 떨리는 소리를 듣고 그런 말을 했지. 그런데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밖에서 웬 사람이 들어와 넙죽 절을 하며 말했어. 용서해다오. 내가 바로 옥새를 훔친 문풍지란다. 내가 네 이름까지 알고 있으니 뭘 더 숨기겠느냐. 그 옥새는 대궐 안 연못에 빠뜨렸으니 찾아서 임금님께 드리려무나. 옥새를 훔친 도적 이름이 문풍지였던 거야. 도적 문풍지가 집 밖에서 엿듣고 있다가 문풍지야, 너는 왜 떨고 있느냐 하는 말을 듣고 제 발로 찾아 들어온 거란다. 이튿날 두꺼비는 임금님 앞에 나갔어. 그래, 옥새가 있는 곳을 알아냈느냐? 예, 옥새는 연못 속에 있을 것입니다. 임금님이 신하들을 시켜 연못물을 퍼내니 아니나 다를까 연못에서 옥새가 턱 나오지 않겠어? 두꺼비는 임금님께 큰 상을 받고 도리가 기다리는 고향으로 돌아갔지. 그런데 고향에 가는 길에 또 일이 터졌어. 산을 하나 넘어가는데 갑자기 험상궂은 산적이 나타난 거야. 이 상자 속에 내가 뭘 숨겼는지 알아맞혀라. 열세 동안 못 맞히면 가만두지 않겠다. 이거 참 큰일 났네. 산적은 목소리를 높여 하나, 둘, 셋 세기 시작하는데 도대체 상자 안에 뭐가 들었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 가만히 생각해보니 이게 다 도리 때문에 생긴 일이거든. 그래서 혼잣말을 했어. 아, 애매한 두꺼비가 도리 때문에 죽게 생겼구나. 그랬더니 산적이 수를 세다 말고 과연 놀라운 재주로구나 하면서 상자 뚜껑을 여는데 아, 거기에는 다름 아닌 두꺼비 한 마리가 돌멩이에 눌려있지 뭐야. 애매한 두꺼비가 도리 때문에 죽게 생겼구나 한 두꺼비의 말이 바로 맞은 거지. 그래서 두꺼비는 또 한 번 고비를 넘기고 고향으로 돌아왔어. 두꺼비는 아직까지 저 시골 마을에서 잘 살고 있대.